안녕하세요. 쇼핑카트입니다. 오늘은 청소의 미래를 보여주는 제품 삼성 BESPOKE 제트봇 AI 콤보 로봇 청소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더 이상 청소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시간이 없으신 바쁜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먼저 확인해주세요. 삼성 BESPOKE 제트봇 AI는 AI 기반 자율주행 기술을 갖춘 첨단 로봇 청소기입니다. 집안의 물건을 실시간으로 인식해 장애물을 회피하며 가구, 전선, 심지어 반려동물까지 구분합니다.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물건을 정리할 필요 없이 이 제품이 알아서 해결해줍니다. 스팀 살균 기능, 이건 정말 혁신입니다. 국내 최초로 스팀 물걸레 청소를 탑재해 바닥의 먼지와 세균을 99.99% 살균하며 고온 스팀으로 얼룩까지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세척 후에는 물걸레를 열풍으로 완벽히 건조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흡입력도 놓칠 수 없죠. 6,000Pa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완벽히 제거합니다. 특히 카펫 위에서는 자동으로 흡입력을 조절하는 카펫 부스트 기능을 통해 바닥과 카펫 모두 청소하기 쉽습니다. 물걸레 회전 시스템도 강력합니다. 두 개의 회전형 물걸레가 바닥의 얼룩까지 말끔히 닦아내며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자동화된 청정 스테이션과 연결됩니다. 먼지를 자동으로 비워주고 물걸레를 세척, 살균, 건조까지 해주는 스테이션 덕분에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도 위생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싱스 앱 연동으로 스마트홈의 중심이 됩니다. 앱에서 청소 구역을 지정하거나 청소 스케줄을 설정할 수 있고 청소 진행 상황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죠. 음성 제어도 가능하니 정말 똑똑한 가사 도우미가 아닐까요? 이 제품의 혁신적인 기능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